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부로 12월 16일 염소 새끼 태어난 지 10월 14일날 태어났으니까 64일째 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어미 젖 체크하고 그 다음에 새끼들 몸무게 재겠습니다. 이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어미가 애들 젖 주느라고 10월 14일 첫 번째 영상 찍을 때보다 오늘이 일곱 번째 찍는 날이거든요. 64일 됐는데 많이 말랐어요. 애들이 젖을 너무 많이 빨아먹어서요. 가세요. 너는 여기 배경인물 해. 자, 두 번째 새끼들 몸무게 재겠습니다. 얘는 별로 안 는 것 같으네요. 가만히 있었마. 얘 11kg 나갑니다. 3kg 태어나서 64일 됐으니까 11kg면은 8kg 늘었단 얘기죠. 그럼 하루에 100g 이상 는 거네요. 깜빡했네요. 큐시듐 약도 먹여야죠. 가만히 있었마. 자, 그리고 64일 됐더니 이렇게 뿔이 조금, 자, 뿔이 좀 났네요. 아, 얘는 몸무게 엄청 나가네요. 가만있어.
얘는 13kg 나갑니다. 뿔도 이렇게 좀 많이 났고요. 얘는 13kg 나가거든요. 저번에 쟀을 때 12월 초에 쟀을 때 2일날인가 쟀죠? 그때 10.600g인가 나갔거든요. 근데 13kg 나가니까 한 2.400g 늘었네요. 한 4, 5일 사이에 2.400g이 늘었고, 쟤는 11kg가 나가니까 그때 9kg 800인가 나갔거든요. 얘도 한 2.2kg 늘었네요. 오늘은 이제 뭐 할 게 없어요. 이제 애미 젖 한번 체크했고요. 그 다음에 새끼들 몸무게 달아주고, 그 다음에 쿡시든 약 쿡시졸 이렇게 한번 먹이고 그랬거든요. 지금 오늘이 찍는 영상이 7번째거든요. 근데 3개월 동안 찍으니까 8, 9번째까지 해갖고 1월 13일까지 이렇게 찍을 건데 애들이 잘 자라고 있네요. 한 14일 사이에, 14일 동안 한 2.2kg 이상이 애들이 살이 쪘어요. 잘 먹고 잘 찌겠네요. 이제 지 엄마 젖도 먹지만 농후사료, 곡물사료 있죠? 요거 또 잘 먹고, 그 다음에 조사료도 엄마 따라서 잘 먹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살이 아주 잘 찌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